챔피언 챔피언 니가 챔피언 니가 챔피언 챔피언
챔피언
챔피언. <laughs> 지쳤어요. 난 이제 지쳤어. 오, 드디어 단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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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양.
난 노스 단양. 노스 단양.
나 처음 와, 단양.
아, 그래?
어. 어우, 중간에 집에 도망. 릴리! <laughs> 아이, 좋아. 릴리 오빠한테 가. 아우, 릴리 더워서 어쩌냐. 릴리야, 우리 이것만 사서 빨리 가자.
더워 더워. 아예
더워 더워. 그런가 봐. 마늘 좀 사가야 되나? <laughs> 엄마 깐마늘 안 깐마늘 필요하냐고 물어봐봐.
단양말 100개 2만 원.
릴리 위험해, 여기서.
그치? 놀러 온 거 같지?
어. 릴리! 릴리! <laughs> 지금.
더워 더워.
어디가 유명해?
유성통닭도 유명해. 10분 걸린대.
어?
20분.
아, 그래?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는 안 기다리네? 그래? 이왕 왔는데 여기서 먹어보자.
홍마늘 닭강정 하나야.
릴리, 맛있어? 저기 여기에다가 릴리, 안 돼. 너 어차피 못 와, 무서워서.
여유 있는 <laughs> 거 맞아?
<laughs> 헤엄치는 거야? <laughs>
오, 여유, 여유.
오, 최대한 얕은 데로 오네? <laughs> 아우, 싫대.
오, 오, 도전, 도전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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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뭐 한 거야? 오세요. 괜찮아, 할 수 있어. 제 다리 돌돌 떨어. 될 거야, 될 거야, 될 거야, 될 거야.
아이, 이건 괜찮다.
아이고, 이뻐. 어머, 거기까지가 맥시멈이야? 아니야, 더 갈 수 있어. <laughs> 안 되겠어? 아니야, 그거 개미야. 릴리야, 그거 개미야. <laughs>
안 돼, 릴리.
릴리, 언니도 여기 있네. 여기까지 와봐, 여기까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아, 옳지.
오,
좀만. 아니야? 딱 거기까지만 오냐?
한 개야, 한 개.
어. 릴리, 일로 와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할아버지 따라갈 것 같은데. 오빠.
릴리, 릴리 어디가?
<laughs> 릴리.
릴리 일로 와.
<laughs> 어디 도망가려고? <laughs> 빵댕이가 아주.
조심해.
어우 더워.
고생했어. 우와, 핫바도 사왔네.
어이구 어이구. 여기 여기.
<laughs> 꼬리 봐봐. 아니야, 너 거 아닌데 미안해. 우와, 핫바 아이스 아메리카노. 안돼 안돼. 저거 놓고 가자. 릴리 거 없는데 어쩌지? 미안해. 맛있어?